가전통신 서비스 노동조합 코웨이 코디코닥 지부 지부장 김수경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코디코닥 지부는 노동조합 설립 이후 끊임없이 노동자 투쟁을 입증해내기 위해 투쟁해왔습니다. 노조법상 노동자라면 판결을 받아내고 코웨이에 교섭을 열어냈지만 업무상 사용 비용이나 교육수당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들에게만 해당된다며 들어줄 수가 없다는 입장이라 두 번째 임금 교섭을 진행했어도 현장은 여전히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낮은 점검 수수료와 계정갑질로 힘겨운 상황입니다. 우리도 인간답게 살아보자고 노동조합을 만들고 교섭을 열어냈지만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지 못하니 오히려 근로기준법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납득하기 어려운 차별 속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코디코닥은 설문을 통해 확인한 결과 평균적으로 220개 점을 처리하고 있고 업무 처리를 위한 경비로 45만 원 정도를 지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회사가 통신비와 업무 지원비로 6만 5천 원을 주고 있는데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업무 처리를 하고 받게 되는 금액이 172만 원 정도로 여기에 45만 원의 업무 처리 비용을 제하고 나면 평균 127만 원 정도가 한 달간 업무 처리를 하고 받는 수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돈으로 어떻게 아이들을 키우며 살 수 있겠습니까? 점검 수수료가 낮다 보니 짧은 시간에 최대한 많은 일을 하기 위해 급하게 이동하느라 사고 발생률도 높고 온갖 감정 노동과 근골격계 질환 등의 직업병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더 이상 힘들어 일을 그만둘 때는 몇십 년을 일해도 퇴직금 한 푼 없이 나가야 합니다. 수입이 적으니 노후 준비는 생각조차 하기도 어려운 실정입니다. 회사는 점검 수수료의 업무 비용부터 감정노동 비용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며 업무상 비용을 달라고 하는 것은 이중으로 비용을 달라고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순수한 노동의 대가는 도대체 얼마라는 말입니까? 특수고용 노동자, 우리는 특수고통, 회사는 특수이익입니다. 업무상 주는 비용을 청구할 때는 특수고용직이라고 안 된다고 하고 일을 시킬 때는 직원처럼 부려먹으며 영업을 압박합니다. 코웨이가 1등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도 회사가 책임질 부분을 책임지지 않고 비용을 모두 우리 노동자들에게 떠넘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코디 코닥 지부는 정혜경 의원과 함께 5월 1일 국회 본청 앞에 서서 가전제품 방문 점검원의 근로기준법상 근로장성 쟁취를 위한 투쟁을 선포했습니다. 모든 코디를 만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두 달여간 전국의 간부들이 현장 업무를 병행해가며 전국 400여 곳에 달하는 지국을 찾아갔습니다. 그 정성이 모아져 현재까지 2,600명이 넘는 소송인단이 모집되었습니다.
와.
그리고 그 과정에서 1,000여 명에 달하는 신규 조합원 확대도 이루어졌습니다. 간부들의 결심과 의지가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간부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전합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투쟁은 한 걸음 한 걸음 승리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장들의 머리채를 잡아 교섭 테이블로 끌고 왔고 고용보험, 산재보험도 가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최초로 최저임금위원회 논의 대상에도 올랐습니다. 특고 노동자들의 임금을 논의할 수 없는 반쪽짜리 교섭은 완전한 교섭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직장 국민연금 건강보험에도 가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건강 수수료를 받는 도급제 노동자들도 최저임금을 정해야 합니다. 일하는 누구나 노동자입니다. 모든 노동자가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힘차게 투쟁해 갑시다.
예, 특수고용 노동자도.